두 명 소환했으니까 이제 한 방만 더. 나와라, 얀데레! <laughs> 내 취향이다.
와, 뭔가 수상해 보이는 오빠가 왔어.
안녕? 난 얀데레오. 땅거미에 가려져 있던 내 존재를 눈치채줘서 고마워.
잘 부탁해, 얀데레오. 난 뺀이라고 해.
베니? 날 소환한 너에게서 운명이 느껴지는걸? 그 밝은 미소 뒤에 숨겨진 은밀한 마음속의 어둠. 다크 다크! 나에게서 숨길 순 없어. 검고 아름다운 빛깔이야. 에이, 흑염룡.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게 뭐야?
그러니까 나 리얼충이 되기 위해서 미남을 소환한 다음에 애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어? 괜찮네. 욕망에 따라 사역마를 이용하는 그 방식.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정이야. 역시 넌 아주 아름다워.
왠지 나 엄청 나쁘게 평가받고 있는 것 같은데.
좋은 거야. 자신의 의사대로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건 언제나 부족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최선의 수단이니까.
그런가? 나 뭔가 잘못된 생각을 하는 건 아니려나?
그럼 내가 그런 너에게 계속 지복을 느낄 수 있도록 영원의 애인이 되면 되겠단 얘기야.
우와,
어라? 나 말고도 남자가 있네? <gasps>
어른적인 베니아님 같네요.
나는 저렇게 막 목에 쇠사슬 걸고 다니지, 이렇게 막 얀데얀데 막 어둠의 다크니스 같은 소리는 안. 이상하네. 애인은 한 사람으로도 충분하잖아.
에? 아, 그게 아니야. 나 아직 여러모로 잘 몰라서.
응, 괜찮아. 금방 없앨 테니까.
에?
미안해, 퓨어상. <laughs> 아름다운 붉은색이야. 땅거미에 비춰져서 한층 더 빛나고 있어.
거짓말.
떨고 있는 거야? 귀엽게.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도 그럴게. 애인은 나 한 명이면 충분하니까.
그렇다고 이런... 어쩌지? 이 사람 위험해. 무서워. 스승님.
방금 누굴 떠올린 거야? 그 녀석도 죽여버릴까?
안 돼. 네 마스터 나야. 이 이상 제멋대로 하게 두지 않을 거니까.
그런 돌에 담긴 제약 같은 거 벌써 부숴버렸어. 그리고 애초에 그건 네 힘이 아니야.
그럼...
있잖아. 나만을 바라봐줘. 그 몸도 마음도 전부 나에게만 바쳐줘.
이렇게 위험한 사람을 더 이상 냅둘 순 없었어. 스승님에게도 마을 사람들에게도 민폐 끼치지 않을 거야. 내가 소환했으니까 내가 책임을 져야 돼.
<laughs> 착하다. 자, 나랑 같이 가자. 아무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으로.
죄송해요, 스승님. 안녕.
땅거미에 물드는 광기와 사랑. 에? 뭐였지? 빨강사 보라이. 그러면 파란색은 안 쓰이니까 이거 하나 더 잡고. 됐어. 오토메아는 아까 봤어요.
칼?
당신이 저를 부른 주인님이신가요? 제 이름은 죄와 시련의 마검, 은빛 칼날 포르츠.
뭐라고?
제 이름을 기억하실 필요 없어요. 이 몸은 죄에 젖은 어둠의 화신. 주인님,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은빛 칼날로 모든 것을 파괴하는 것뿐이에요. 봉인된 힘이 폭주하기 전에 명령을 내려주세요.
진짜 중이는 여기였다! 있잖아. 나 리얼충이 되기 위해서 미남을 소환한 다음에 연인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미안해요. 이해를 잘 못했거든요. 제 어휘 능력의 한계를 넘어선 듯해요. 중이중이한 어휘만 아는구나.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너 내 거 해라. 뭐라고 설명해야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그 칼로 내 마음을 부숴줘!
폭발해라, 신읍!
<laughs> 허니시만? This world!
아, 뭔가 부끄러운 말을 해버렸어.
마음이라고? 나에겐 사랑을 할 자격이... 야, 알아들은 얘가 더 신기하다. 어째선지 알아들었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친하게 지낸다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사람의 마음을 가볍게 보지 않는 게 좋아요. 한번 눈을 뜬 감정은 몇 번이고 욕심을 부리게 되어서 언젠간 소중한 것까지 파괴해버릴 수 있는 무서운 것이니까. 소중한 주인님에게 상처를 입힐 수는 없어요. 전 그저 당신의 검으로서 존재하면 충분하니까.
그렇구나. 아, 저여버렸어. 나 지금 엄청 상처받았어.
뭐라고? 아, 그럼 전 또다시 잘못을 저지른 건가요? 죄송합니다, 주인님. 당신에게 상처를 준 책임은 목숨이 다할 때까지 제 검에 새겨두도록 하죠. 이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당신을 지키기 위해 곁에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에? 헌터? 그럼 지금부터 같이 있을 수 있겠네. 잘됐다. 잘 부탁해.
아, 지친다. 야, 말 더 걸지 말고 빨리 끝냅시다. 그 다음이 차라오. <laughs> 노랑사 초록이, 노랑사 초록, 아이구야, 노랑사 초록이. 신세계를 눌렀으면, 아, 그런가? 모든 게 내 것이 될 수 있는 건가? 셋 아깝구만. 야, 야, skip, skip, skip. 귀여워, かわいい.
그래도 차라오하고 관계없는 얘기였네. 없어?
웃어. 연인이란 거 최고구만. 자, 차라오 그냥 넘기죠.
6번이 누구였지? 에? 6번이 차라오였구나. NU2. 하양사 보라이. 하양사 보라이. 이게 하양인가? 갑시다. 남자로 하림을 만드는 게 목표군요. 네, 제 일생일대의 소원입니다. 소원하라! 내 남친. 응! 안녕하세요, 마스터 아가씨. 애뉴트가 왔어요. 어라, 여자? 안타깝게도 남자네요.
이렇게 귀여운데 남자인 거야? 안 믿겨져.
<laughs> 옷 안이 신경 쓰이시나요? 괜찮아요. 보여드려도. 어이쿠, 숭해라.
귀여운데 다 섹시해.
나보다 장난 아닌데?
어째서 남잔데 여자처럼 차려입은 거야?
이 복장이 저하고 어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성격상 여성적인 걸 좋아하거든요.
그럼 애인도 남자인 편이 더 좋아?
아니요. 그런 취미는 없거든요. 평범하게 귀여운 여자를 좋아한답니다. 남자를 좋아하는 것도 평범할 수 있어!
이렇게 별난 남자도 있구나. 있잖아. 나 리얼충이 되기 위해서 미남을 소환한 다음에 애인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런 용건이셨군요. 하지만 전 미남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은 아니라서 그 소원은 들어드릴 수 없겠네요. 헐, 네가 미남이 아니면 누가 미남이라는 거니?
확실히 어떻게 봐도 여자긴 하지만 그건 그거대로 좋아. 그건 그거대로 좋다고 생각해.
어머? 별난 취향을 가진 아가씨네요. 전 그런 것도 상관없지만. 언니라고 부르고 싶어라고 할 뻔했지만.
와, 잘됐다.
아직 아가씨도 많이 어리신 모양이니 여러모로 개발할 보람이 있을 것 같네요. 뭘 개발해? 개발? 전 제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이 가는 대로 귀엽게 만드는 성격이거든요.
나도 애뉴트처럼 귀여워질 수 있을까?
물론이죠. 정말 기대되는데요.
<laughs> 잘 부탁해, 애뉴트.
나 정신이 혼란스러워.
어쩌다 보니 미남을 3명 소환해버렸는데 애인은 보통 한 명이지? 이 중에서 누구를 고르면 되는 건가?
3명 다 애인으로 만드는 것도 괜찮아요, 공주님. 공주님이라고 하면 역시 하렘이죠. 만만치 않아, 얘. 참. 바로 결론을 내리지 않고 잠깐 정도는 이런 식으로 장난치는 것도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전 제 주인인 당신을 따를 뿐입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위험이 다가온다면 언제든지 적을 낼 뿐이죠.
그걸로 괜찮은 걸까? 알겠어. 모처럼 모두랑 만나게 된 거니까 내일은 축하 겸 발렌타인데이 파티를 하기로 하자.
그거 좋네요. 신나게 가자구요. 발렌타인데이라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울림이군. <laughs> 재밌겠네요. 파티를 하기로 정했으면 당신도 좀 더 꾸밀 필요가 있겠는데요. 다녀왔습니다. 어? 집안이 소란스러운데? 어? 혹시 그 녀석 무사히 소환을 성공해서. 와, 엄청 귀여워! 꽃다운 미녀 두 명이 장난치는 낙원과도 같은 광경. 고맙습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laughs> 마치 달콤한 과자의 요정 같네요. Yes! Lovely fairy 최고 사이코!
나 이렇게 인형 같은 양복 입어본 거 처음이야.
아주 잘 어울려요. 귀엽네요. 지금 당장 먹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주인을 먹는다니! 그건 최악의 죄에 해당하는 행위야. 주인이만테서 당장 떨어져! 이놈을 베어주도록 하지!
아, 싸우면 안 돼!
뭔가 엄청난 것들을 불렀구만. 뭐, 이것도 하나의 수행인 셈이지. 위험한 상황이 되지 않는 이상 지켜보도록 할까? Sweet Iron Princess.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자, 아까 1, 2, 3 애들은 다 소환을 한 번씩 해본 애들이라 빨리빨리 가죠. 빨강, 잠깐만. 엔딩이 고정된 거죠. 빨파초보 3211. 오토메아는 봤다요.
다 봤으니까 빨리빨리 스킵할게요. 벤티! 짱 귀엽다. 아이고. 젠틀은 파초빨보. 파초빨보. 어? 뭐야, 왜 멈췄어? 파초. 얘가 젠틀은이었죠? 젠틀은도 아까 봤으니까 빨리 합시다. 오. 어? 아, 뭔가 했다. 퓨어상, 노초하, 노초하. 퓨어상, 마타 아이룬다네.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쌀가자님님. 쌀가자님의 취향을 잘 알았습니다. 근데 스킵을 할게요. 저도 지금 너무 힘들어서.
어쩌다 보니 미남을 3명 소환해버렸는데 A는 보통 한 명이지? 이 중에서 누굴 고르면 되는 거지?
네가 누굴 고를 수 있을 정도로 머리가 좋던가? 생각 없이 행동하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잖아. 그런 말 마세요. 레이디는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공주님이니까. 저희 사역마들과 함께 지내면서 여러모로 배워나가는 것도 좋을지 모르잖아요? 사역마한테 교육받는 마스터라니 들어본 적도 없다.
<laughs> 매니는 정말 재밌네. 다들 제멋대로 말하고 있어. 전부 사실이지만. 그러게. 난 아직 모르는 것 투성이고 뭘 해도 어설프지만 훌륭한 소환사가 되어서 리얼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네, 열심히 해주세요. 저희들의 마스터 레이디.
뭐 아무쪼록 노력해봐. 나도 질리기 전까지는 어울려주지. 얘가 츤데레네.
응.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는 것도 즐거울 거야. 모두가 나를 위해서. 미남 정말 멋져. 모두들 고마워. 잘 부탁해.
뭐야. 배고프다. 이제 슬슬 저는 10시에 있을 더빙을 준비하러 가야 되는데 너무 기력을 많이 썼어. 어떡해. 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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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여러 마물을 이계에서 소환하고 따르게 한다. 세계에서 유일한 소환사였던 할아버지에게서 이 힘으로 많은 것들을 구해서 사람들의 영웅이 되고 싶어. 그런 어린이 같은 꿈을 꾸며 짧은 생각으로 국군에 지원했던 나를 현실은 비정하게 깨부쉈다. 파괴, 암살. 난 나라에게 있어 방해가 되는 것들을 계속 없애나가기만 하는 도구로 이용당했다. 그만두려고 했을 땐 이미 가족들을 인질로 잡혀 도망칠 수 없게 되었다. 자신의 생각과 반대되는 행동을 기계처럼 반복하던 나날은 꿈도 희망도 없는 죄의식과 초조함을 더해갈 뿐. 그런 나를 가엽게 여겼는지 가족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마치 이제 자유로워져도 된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모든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난 아주 멀리 있는 다른 나라로 도망쳤다. 도중까진 나라에서 보낸 추격자도 있었지만 상상을 뛰어넘는 내 힘을 두려워해서인지 더 이상 따라오지 않게 되었다. 처음에 도착한 곳은 어둡고 황폐한 마을이었다. 아마 분쟁에 휩쓸린 장소인 거겠지. 파괴된 건물들이 사방에 굴러다니는 그곳엔 빛을 잃은 눈을 가진 사람들이 떠돌고 있었다. 그렇게 계속 걸어가던 중에 혼자서 서성이는 소녀를 보았다.
아직 어린애인데 가족을 잃은 걸까? 모든 것을 포기한 듯한 눈동자를 보고 무의식적으로 지금의 자신과 겹쳐보았다. 그때의 나는 완전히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했었다고 생각한다. 작은 소환마를 불러내어 소녀에게 건네주었다. 경계심이 없는 표정을 띠는 무해한 그것은 소녀의 손으로 넘어갔다. 한동안 멍하니 그것을 바라보던 소녀는 슬며시 껴안음과 동시에 조용히 울기 시작했다. 몇 번이고 부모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이 마을을 파괴한 건 아니다. 하지만 나도 그런 비슷한 일을 한 건 사실이야. 계속 눈을 돌려왔던 현실을 그곳에서 직접 보게 된 것 같아 가슴이 아파왔다. 난 아무 말도 없이 등을 돌려 걸어갔다. 소녀는 그런 내 뒤를 쫓아왔다. 후회했다. 몇 번이고 사과한 다음 난 도망치듯이 계속 걸어갔다. 하지만 소녀는 계속 따라왔다. 그리고 내 소매를 잡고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고마워.
라고. 아니, 단순 개그 아니면 일상물인 줄 알았더니 아, 벌써 이런 시간인가? 슬슬 돌아가야겠는걸. 소소한 마술이 성행하는 먼 나라에 도착한 지 몇 년이 지났다. 예전에 이 힘으로 사람들을 구해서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는 꿈은 지금에서야 작은 형태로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겠지. 날 완전히 따르게 되어버린 그 아이는 나처럼 소환사가 되고 싶다며 제자로 받아들여달라고 말했다. 그리고 난 그 얘기를 차마 거절하지 못한 채로 같이 생활하고 있다. 어느 정도의 혈통을 필요로 하는 이 힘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편리하지만 자칫하면 위험을 동반하는 이런 능력은 솔직히 내 선에서 끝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선조에게 배운 여러 지식들과 마술을 구사해서 소환마의 힘을 제어법이나 응? 제약을 자세히 새겨서 돌에 담는다. 이렇게 소환된 소환마는 내가 정해둔 안전한 범위 안에서만 행동할 수 있어. 그렇지 않으면 이계와 이어지는 회로는 청정한 상태가 아니도록 만들어뒀으니까. 나는 그 소환석을 그 녀석에게 주고 소환사의 흉내를 내도록 한 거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도 녀석은 그걸로 만족했는지 매일매일 즐겁게 웃을 수 있게 되었다.
이대로 평범하게 자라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길 바란다. 하지만 난 요즘 살짝 걱정이 생겼다. 그 녀석이 나에게서 좀처럼 떨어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자연히 자립할 거라고 생각한다. 기본적인 공부는 어느 정도 가르쳐줬고, 가게 일도 돕게 해서 사교성을 키우고 사회 공부도 시킨 셈. 끝까지 나와의 생활을 선택한다면 그건 그거대로 괜찮겠지? 나도 그 애를 옆에 둔 것에 죄책감이래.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애착도 있다. 하지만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는 것이다. 오늘 리얼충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걸 보고 기회 삼아 제안을 해봤지만 그 애가 그런 의미로 받아들인 것 같진 않다. 하지만 뭔가 새로운 걸 경험하면 바뀔지도 몰라. 그런 기대를 가짐과 동시에 이대로 집에 가면 그 애가 평소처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평소처럼이 아니죠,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오든 느긋하게 지켜봐줘야겠지. 다녀왔습니다. 어? 평소라면 바로 마중 나올 모습이 오늘은 보이지 않는다. 거실 쪽에서 활기찬 목소리가 들려온다. 혹시 정말로 사람 형태의 소환마를 소환한 걸까? 꽤 하잖아. 어느 정도 레벨의 소환마를 불렀는지 구경이나 해볼까? 즐거워하고 있는데 방해하고 싶지 않지만 그 녀석이 뭘 소환했는지는 상당히 궁금하다. 살짝 엿보도록 할까? 헐.
빼니! <laughs> 네가 만든 과자 엄청 맛있어. <laughs> 고마워. 나 과자 만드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
본격적인 파티는 내일인데 벌써부터 그렇게 주워 먹으면 안 된다고요.
내일 먹을 건 내일 만들 거야. 그렇지? 응.
이런 이런. 그럼 오전엔 가볍게 운동하는 셈 치고 장이라도 보러 가도록 할까요?
그러게. 레오도 집 안에 있는 거보다 밖에 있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고. 레오 마사, 아까부터 계속 자고 있어.
자유로운 분이니까요. 제대로 고삐를 잡지 않으면 내일 하루 종일 휘둘릴지도 모른답니다.
<laughs> 뭔가 개를 데리고 나간다는 듯한 말투네. <laughs>
에? 뭐야 저거 무서워. 분명히 미남이라도 불러보는 게 어떠냐고 얘기했지만 그건 꽤 정밀한 스파이스 배분을 이해하고 있지 않는 이상 부를 수 없는 레벨인데 그걸 동시에 3명이나 소환했다고? 공략 덕분이죠. 심지어 그걸 당연하다는 듯이 따르게 만들었잖아. 저 녀석 대체 뭐야? 정체가 뭐야? 내가 모르는 사이에 먼 곳으로 가버린 거야? 진정하자. 저 녀석이 어떻게 성장하든 지켜보기로 했었잖아. 저 정도 레벨의 사형바라면 이지적으로 절도도 변별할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저 녀석에게 상처를 주는 위험한 존재가 되지 않겠지?
어라? 스승님 돌아왔었구나? 다녀오셨어요? 저기 있잖아, 스승님. 나 이렇게 많은 미남들을 소환해냈어. 굉장하지 않아? 이걸로 나도 리얼충이 된 거겠지? 스승님?
이 빌어먹을 야, 뭐야, 얘한테.
에?
스위트 스파이스 서머너. 뭐야, 지가 하라고 해놓고 했더니 왜 이래? 반응이 왜 이래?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지친다.